얘들아, 오늘 상용로그 나갈게요. 상용로그는 있잖아. 선생님이 동영상 강의 올려보고 너희가 혹시나 지금 4명이죠. 다 완벽하게 이해를 한다 이러면은 동영상 강의 계속 진행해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어려우면 이제 실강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보자. 상용로그는 그냥 로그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몰라도 돼. 명칭은 몰라도 돼. 근데 뭐냐면은 10을 밑으로 하는 로그를 상용로그라고 하는데, 그래서 양수 n, 왜냐면은 여기 진수는 무조건 항상 우리가 플러스라고 기억날 거야. 그거에서 로그 10에 n이 있잖아요. 근데 이 10을 생략을 해요. 선생님 보통 1 생략하면 됐잖아요. 맞아, 1 생략해. 너네 그거 알지? 1x도 우리가 x라고 해서 1 생략하고요. 그 다음에 x의 1제곱도 x라고 생략을 하고요. 그치? 근데 이런 애 있었어, 얘들아. 루트는 아이고, 이렇게 있는데 얘 지금 생략해서 이렇게 쓰잖아. 그러니까 2를 생략하잖아. 그치? 3 이런 애는 생략 안 하잖아요. 기억나니? 왜? 이거는 사실은 1이라는 애는 루트의 의미에 벗어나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이거 생략을 안 하는 거거든. 그래서 로그는 10을 밑으로 하는 로그를 상용 로그라고 해서요. 여기 지금 10 있는데 이렇게 그냥 안 써요. 안 쓰면 다 10이 생략된 거구나 알 수 있으면 돼요. 그래서 10의 x제곱 꼴인수에 대한 상용 로그의 값은 얘들아 여기 10 생략했댔잖아. 그러면 그냥 너네 아무것도 없으면 써서 살리면 돼. 그러면 10, 10이니까 이렇게 x만 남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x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아, 여기도 똑같이 살렸구나. 그러면 아래 봅시다. 그러니까요, 평소 때 풀던 대로 똑같이 푸시면 돼요. 선생님 로그 밑에 없어요? 그러면 무조건 다 10 쓰세요. 됐나요? 그 다음에 얘는 로그 10에 100이라는 애는 10의 제곱이고요. 이거 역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죠. 그럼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그냥 풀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애 볼까? 위에 있는 애는 얘는 뭐 이거 쉽잖아. 로그 10에 공이 몇 개야? 4개네요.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4 이렇게 풀면 되잖아. 이거 뭐 딱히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 다음에 상용 로그표라고 표가 나오는데 이거 시험에서는 이렇게는 안 나와요. 근데 이제 니네 아마 내신에서 조금씩 나오고요. 그래서 이거는 보통 교과서 맨 뒤에 있고 우리 문제집 뒤에도 있어요. 그래서 상용 로그표 찾아야 될 때가 나와요. 그래서 보시면은 상용 로그는 0.01의 간격으로 1부터 9.99까지 나와 있는데 이거는 어차피 표에 나온 거기 때문에 너희가 뭐 따로 알 필요는 없어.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로그 5.17을 내가 알고 싶어. 그러면 이거 5.1 찾는 거예요. 쭉 찾다 보니까 5.1 여기 나와 있죠? 그 다음에 7을 찾아요. 그러면 7 쭉 찾다 보니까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두 개가 만나는 값이 여기가 이거 0.7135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요거를 쓰면요. 로그 5.17은 0.7135라는 거예요. 요 정도 찾을 수 있으면 돼요. 우리 루트 많이 찾아봤잖아. 그치? 루트 찾는 거랑 똑같아. 그래서 이거 뭐 별로 어려운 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은 상용로그 표의 상용로그 값은 양수이다. 무조건 플러스예요. 마이너스는 너네가 변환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 오늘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상용로그 표에서 진수가 커질수록 상용로그의 값도 커진다. 요거는 얘들아 너네 고쳐보면 아는데, 저 딱히 외울 필요는 없거든요. 계산하면은 알 수 있는 거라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로그 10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리고 로그 100이 있어요. 그러면 로그 10이라는 애는 밑에 10이 생략, 얘도 10이 생략된 거고요. 그러면은 10에 10에 1이니까 그냥 1이잖아요. 그치? 근데 얘는 로그 10에 10의 제곱이니까 2잖아요. 얘보다 얘가 더 크죠? 그래서 진수가 커지면은 실제 숫자가 커져요. 그거 나온 거고요. 아, 그 다음에 선생님이 아까 생략한 게 있는데 아까 우리 여기에 로그 5.172 0.7135 했잖아요. 사실은 되게 길어. 되게 긴데 우리가 이거를 다 나타낼 수 없어서 생략한 거예요. 그거 알아두시면 돼요. 그거는 뭐 루트랑 특징이 똑같지 뭐. 그치? 다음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이것도 루트랑 똑같아요. 너네 그거 기억나니? 예를 들어서 루트 2라는 애가 있었는데 그러면 루트 2는요 1의 제곱인 루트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루트 4, 2보다 작아요. 그래서 얘는 1점 몇몇몇이 됐어. 기억나니? 그래서 루트 2는 정수 부분과 우리가 소수 부분으로 나눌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수 부분은 1점 몇몇몇이니까 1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소수 부분 맞추는 걸 니네가 까다로워했었는데 하나도 안 까다로운 게 뭐냐면 이거 두 개 더해서 얘가 나와야 돼. 그것만 생각을 하면 돼. 그럼 생각해봐. 여기는 루트가 없어. 근데 여기 루트가 나왔어. 그럼 여기 루트 와야겠죠? 됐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1이 없는데 여기는 1이 있어. 그럼 1 빼야겠죠? 그럼 여기 계산하면 루트 2, 루트 2 똑같잖아. 됐니? 그래서 이게 정수 부분, 이게 소수 부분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용 로그도 똑같아요. 이거를 뭐 그렇게 복잡하게 할 필요는 없고요. 지금은 안 나오니까. 근데 요 개념이랑 똑같이 어떤 게 나오냐면은 로그의 정수 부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선생님 써서 했던 거 있었는데 보자. 로그 상용 로그 10에 10이 있고요. 그 다음에 로그 10에 100이 있어요. 그럼 아까 했었죠? 이거는 1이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로그 10에 10의 제곱이라서 2였어요. 그럼 이 중간에 어떤 숫자가 있어? 예를 들어 뭐 50이라는 애가 있어요. 그러면 얘는 여기랑 여기 중간이잖아. 그치? 그럼 얘는 1점 몇몇몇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해 가세요? 그러면은 얘 정수 부분은 1이고요. 그 다음에 얘 소수 부분은 얘가 나와야 되는데 1을 뺐으니까 로그 10에 50에서 1이 빠진 숫자라는 거죠. 이게 소수 부분이라는 거죠. 이해 가세요? 그래서 그게 지금 나온 거야. 로그 n에 이게 진수인데요. 정수 부분 있고요. 근데 이건 정수 부분 있고요. 그다음에 이거 소수 부분인데 소수는 이 n은 정수고 소수 부분은 0보다 크거나 같고, 그러니까 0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정수 딱 떨어지는 숫자일 수도 있어. 이런 애들 딱 떨어지잖아요. 그럼 얘는 소수 없는 거거든. 그리고 1보다는 작아야 된대. 왜냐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걸 계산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101이라는 애를 계산했다고 하자.
로그 101이라는 애를 계산을 했다고 하자. 그럼 선생님 방금 전에 이거 로그 10에 100 했었잖아요. 로그 10에 10의 제곱이니까 2 이렇게 나왔었잖아. 그럼 얘는 2보다 큰 애니까 2 더하기 소수 뭐뭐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치? 근데 이거를 갑자기 내가 1 더하기 1점 몇몇몇으로 나타내면 안 되잖아요. 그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려울 거 없고요. 밑에 거 문제 한번 풀어보자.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와요. 로그 3.75 나오고요. 왜냐면 이거는 로그 그 상용 로그 표에 나온 애고요. 그 다음에 나는 얘를 알고 싶대요. 이렇게 큰 애까지는 안 나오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나는 얘를 아니까 얘로 얘를 고칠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로그 375를 알고 싶은데 내가 아는 건 얘니까 이거 곱하기 100 이렇게 나타내고요. 됐죠? 그리고 밑에 상용 로그 10 쓰고요. 그러면 얘네들을 갖다가 곱하기는 우리가 더하기로 나타내 줄 수 있죠? 이렇게요. 됐나요? 그러면 얘는 쓸 필요가 없는데? 왜냐면 이거는 여기 나와 있잖아. 그치? 0.5740. 그리고 얘는요, 아까 풀어봐서 알잖아. 이거죠? 2예요. 그러면은 이거는 정수 부분이 2고요. 소수 부분이 0.5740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 가세요? 그 다음 여기 페이지 벌써 하나 끝났네. 그 다음에 여기 설명할게요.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 n자리엔 양수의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은 n 빼기 1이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디 얘가 나와 있을 텐데. 아, 여기 나와 있네요. 요거 보고 설명할게. 그 다음에 소수점 아래 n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양수의 상용로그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n개이다. 요것도 밑에 나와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이 숫자의 배를 갖고 소수점의 위치만 다른 양수의 상용로그의 소수 부분은 모두 같다. 아, 이건 문제 풀면서 할게요. 보자. 왜냐면 그냥 글씨로 나온 거는 너네가 이해하기가 좀 힘들어. 자, 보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0.3, 아, 3.45 이거 아까 했던 애고요. 그래서 보이나? 3, 4, 5, 0 훨씬 큰 숫자죠. 3, 4, 5, 그 다음에 34.5, 3.45 지금 하나씩 작아지고 있지. 3, 4, 5 얘만 빼고 다 나왔어 지금. 0.0345, 0.00345. 이거를 다 우리가 바꿔준 거야. 어떻게? 요거로 한 다음에 여기서 곱하기 1000. 그래서 여기 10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아까 선생님 계산한 대로. 그러면 10의 10의 세제곱이니까 이거 3 나오잖아요. 그치? 그럼 여기는 제곱이니까 2 나오고 여기는 1이니까 1 나오고, 그래서 정수 부분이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뭐라고 나왔어? 정수 부분이 n자리인 수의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은 n-1이다. 정수 부분이 n자리인 게 그러니까 이거 지금 한 자리잖아요. 그러면 n자리인 수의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은 뭐야 이게? 네 자리. 아, 이게 하나, 둘, 셋, 네 자리잖아요. 근데 얘가 3이라고요. 하나 줄었죠? 얘가 하나, 둘, 세 개잖아요. 얘는 두 개라고요. 얘는 하나, 둘이니까 하나라고요. 선생님 이거 여기 있는데요. 아니야. 소수점은 우리가 몇 자리로 나타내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게 두 번째 설명이거든? 보자. 소수점 아래 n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수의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n이래. 그러니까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 게 여기는 첫 번째 자리잖아요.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1, 첫 번째 자리. 그 다음에 여기는 두 번째 자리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 두 번째 자리. 그 다음에 여기는 세 번째 자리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3, 세 번째 자리. 근데 이거는 풀어보면은 알 수 있는 거라서 그렇게 뭐 복잡한 건 아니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시면 345라는 똑같은 숫자로 갔잖아요. 그래서 소수 부분 보시면 전부 다 같아요. 그치? 그래서 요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럼 밑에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상용 로그의 값을 구하여라. 밑에 10 취하면 10, 10이니까 얘는 그냥 5 나와요. 됐죠? 그 다음에 이거는 로그 10에 얘는 100분의 1이잖아요. 그러면 로그 10에 이거 10의 제곱의 역수 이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가가지고 마이너스 2 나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기억나요? 루트는 우리가 10 살리고 이렇게 분수로 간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얘는 로그 10에 10의 제곱에 3분의 1이니까요. 우리 지수 어떻게 하기로 했었지? 지수 곱하기잖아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거 없어지면서 답은 3분의 2. 안 어렵지? 그 다음에 얘는요. 로그 10 살리고 이거 루트 10에 마이너스 1. 근데 이거 루트는 어떻게 고쳤어? 2분의 1. 그러면 얘 2분의 1이니까요. 지수 곱하면은 이거고요. 그러면 이거 없어지니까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밑에 문제 보자. 상용로그 표를 이용하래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지금 상용로그 표를 봐야 되니까 여기다가 메모를 해놓을게요. 아이고, x가 로그 2.94 이게 1번, 그 다음에 x가 로그 6.08 이게 2번, 그 다음에 x가 뭐 이렇게 많아? 아, 이거 로그 x네요.
로그 x가 0.9112, 로그 x가 0.6946. 아, 보자. 상용 로그표가 212페이지래요. 넘기고 올게. 너희는 교재 보면 돼요. 교재 거의 맨 뒷부분에 상용 로그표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아까 기억나세요? 로그 22.94는 2.9 찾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밑에 잘렸다, 그치? 그러면 너희는 책 교재 보고 한번 하시고요. 2.9 여기 나왔어요. 2.9. 여기, 그치? 그 다음에 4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laughs> 잘리긴 했지만 얘들아 1, 2, 3, 4가 될 거 아니니, 그치? 그러면 요거겠네, 그치? 그러면은 얘는 4669 .4669 끝이야? 아니야. 0 써야 되지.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6.08이래요. 그러면 6.0을 찾아야겠네요. 그럼 또 내려야지. 6.0. 여기 있네요. 6.0 있고요. 1, 2, 3, 4, 5, 6, 7, 8 나왔네. 얘예요. 그러면 0.7832. 0.7832. 그렇게 안 어렵지? 뭐 너네 루트 구하던 대로 찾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쟤는 0.9112래요. 여기 어디 나와 있을 것 같은데 0.8까지 나왔잖아. 그치? 이번에는 표에서 찾으면은 0.9 어디 있을까? 9112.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죠? 그럼 얘 뭐야? 8.1하고 1, 2, 3, 4, 5, 6이네요. 그러면은 여기 x가 8.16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0.6 6946 위로 가야겠는데요? 6946 6 9 여기 있네요. 그러면은 얘는 4.9, 써둔 거 있다. 1, 2, 3, 4, 5, 6. 이것도 6이네요. 그러면 4.96. X는 4.96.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3번 풀게요. 보자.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을 구하래요. 이거 우리 아까 했었는데 로그 10에 10에 1, 얘는 1이잖아요. 얘 10보다 얘가 더 작네? 그러면 얘 1보다 작은 애네요. 그러면은 로그 10에 1 가야 돼요. 너네 이거 뭔지 기억나니? 이거 외우는 거거든? 근데 선생님은 외우기 싫어서 유도할 거예요. 모든 숫자의 몇 제곱이 1이야? 0제곱이 1이야. 그래서 이거 0이에요. 됐니? 그래서 얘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애야. 그러면 얘는 0. 몇몇몇이 나오는 애거든. 그럼 정수 부분이 뭐야? 0이에요.
이건 조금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보자. 두 번째 거는요, 이거보다 작으려면은 1000보다는 얘가 크잖아요. 그치? 그러면 1000이라는 애는 로그 10에 10의 세제곱이니까 이게 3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3보다 크고요. 그 다음에 로그 10에 하나, 둘, 셋, 넷. 만. 얘보다는 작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얘 4보다 작지? 그러니까 이 아이는 3점 몇몇몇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3이 되는 거죠. 3점 몇몇몇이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 나올 것 같은데? 여기 마이너스 나올 것 같다. 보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요, 1000분의 193이잖아. 그러면은 얘는 하나씩 만들어 보자. 잘 모르겠으니까. 10에 이거면은 얘가 마이너스 1인데요. 이게 뭐야? 로그 10에 10분의 1이잖아요. 그치? 아직 멀었는데? 아, 얘 10분의 1이면 요거보단 큰데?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1보단 크고요. 그치? 그 다음에 아까 0이 있었는데 0? 아, 0. 6이. 얘는 로그 10의 1, 이거보다는 1보다는 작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0보다는 작은 거지. 됐어요? 그러면 얘는 0. 몇몇몇이니까 얘의 정수 부분 역시 0이고요. 됐나요? 아, 근데 있잖아. 우리 이거 조심할 게 있어. 뭐냐면은 얘가 지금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으니까요. 이렇게 가거든요? 그러면 이거 정수 부분 이렇게 해주면 안 돼. 왜냐면 우리 이거 정의가 있었어요. 뒤에 소수가 무조건 플러스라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얘는 지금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0.1111 이런 애가 나오면은요. 얘는 0 더하기, 아, 여기 마이너스지? 0 마이너스 0.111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이게 아니고 이걸 플러스를 해줘야 된다고요. 그럼 플러스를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가 억지로 있잖아. 이거를 플러스가 되려면 제일 작은 숫자 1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0이라는 애에서 1을 더해주려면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해서 그러면 요거 빼기 하면은 소수가 몇이 되나? 9, 8, 8, 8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치? 그럼 소수가 플러스가 된 거거든? 근데 이거 어디서 왔어? 여기 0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 숫자랑 이 숫자랑 더하면 0 되잖아요. 그치? 그래서 이거의 정수 부분은 이건 거예요. 이해 가세요? 그래서 얘도 지금 마이너스 0. 몇몇몇이 있잖아요. 그러면 정수 부분이 0이 아니고 여기 1을 빌려줘서 얘를 플러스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1이에요. 이해 가세요? 그 다음에 얘는 그러면 얘 되게 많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분의 이거니까 요렇게 지우면은요, 1000분의 2 정도보다는 얘가 큰 거거든. 그러면 아까 선생님이 요거는 지금 마이너스 1밖에 안 했고요. 그러면은 1000분의면은 10에 이렇게 해볼까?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3인데요. 그러면 얘가 로그 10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1000분의 1이면 얘가 0.0001이잖아. 아니다. 0.000001이잖아. 근데 여기는 0.002니까 얘보다는 크네. 그치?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3보다는 크고요. 그럼 요 앞에 마이너스 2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하나 안 했네. 그것도 한번 해볼까? 아, 위에다 하자. 로그 10에 10에 마이너스 2. 이거는 마이너스 2잖아요. 얘는 로그 100분의 1이잖아요. 100분의 1이면 얘는 0.001이니까 0.02보단 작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아이는 그러면 어떤 애가 되냐면 마이너스 2. 몇몇몇몇이 된다고요. 이해가 가세요? 근데 그러면 소수 부분이 이게 근데 플러스 나와야 된다 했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는 정수 부분은 0이 있고요. 근데 그럼 정수 부분 0이라고 써주면 안 되고 얘가 플러스 나와야 되니까 1을 빌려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거 계산하는데 아, 1이 아니다. 얘 지금 마이너스 2. 몇몇몇이니까 얘가 플러스 나와야 되려면 3을 빌려줘야 돼. 그러니까 3 빼기 2. 몇몇몇몇 하면은 플러스인 소수가 드디어 나오겠죠? 근데 결론적으로 0이 돼야 되니까 이게 0이 되려면은 이렇게 계산해야겠죠. 그러니까 이 아이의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3인 거예요. 됐나요? 조금 어렵게 생각될 수 있어. 이거 이해 안 가면 선생님 실강 들어야 돼. 알았지? 수요일날 수업 와야 돼. 다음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 자, 보자. 로그 4.25가 요거일 때 상용 로그의 값을 구하여라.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한다 그랬어? 이거 별거 아니고 우리가 아는 형태 똑같이 만들어 주시라고요. 그러면 요거지, 얘들아. 로그 4.25가 내가 아는 형태잖아. 그치? 근데 거기에서 몇 곱해야 돼? 10을 곱해야지 내가 원하는 숫자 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10에 4.25. 사실 이건 안 살려도 돼. 그 다음에 얘가 곱하기는 더하기로 바뀐댔죠? 로그 10에 10에 1 됐나요? 그러면 이 숫자는 0.62849, 이 숫자는 1이니까 답은 1.6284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자. 여기는 똑같아요. 내가 아까 알고 있는 숫자가 뭐였어? 4.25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숫자에서 하나, 둘, 셋, 1000 곱한 거예요. 그래서 보자. 내가 아는 숫자 4.25 쓰고 여기에 내가 원하는 숫자 000 이렇게 하면 된다고요. 근데 이게 그러면 로그에 곱하기는 분리시켜서 로그의 더하기로 분리시킬 수가 있댔죠. 그럼 이게 밑이고 그 다음에 1000이 있는데 1000은 이렇게 되잖아요. 그치? 그러면 내가 원래 알고 있는 소수 뭐였어? 0.6284 얘 쓰고요. 그 다음에 얘는 3이니까 3.6284 됐죠? 얘가 마이너스 나와서 어려울 것 같아. 그럼 얘는 진한 색으로 하자. 자, 보자. 나는 내가 알고 있는 숫자는 이거거든요. 그럼 봐봐. 로그 4.25인데 근데 내가 원하는 숫자는 하나, 두 개나 작아졌어요. 0.01만큼 작아졌어요. 됐지? 그러면은 로그 4.25는 내가 아는 애고 더하기 로그 얘들아 근데 이거 그러면 10의 100분의 1이니까 이렇게 갈 수 있잖아. 그치? 그럼 이거 소수 뭐였어? 쟤랑 똑같지? 0.6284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2고요. 요거는 계산을 좀 해주셔야겠네. 그치? 마이너스 1. 요거요.